여러분, 강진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오늘 날씨 덥네. 자, 강진아의 동네 한 바퀴. 자, 아산 온양오기 자랑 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온 찾은 것은 6.25 전쟁 기념탑, 충혼탑입니다. 아, 여기는 남산이에요. 우리 저 아산 시민들은 요 남산에 와서 운동도 하고 건강을 지킵니다. 저도 자주 오거든요. 그래서 한번 잠깐 한번 돌아 올라왔는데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 6월은 또 호국의 보훈의 달이잖아요. 예. 우리 6.25 참전 기념탑. 어이구, 씨. 야, 일동 차렷! 받들어! 충! 필승! 근무 중인 상무 계속 근무하겠어. 부대 투시 앞으로 가! 6.25 전쟁. 아, 우리 아버지도 국가유공자거든요. 이런 사람이 있어서 우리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화이팅! 야, 충혼탑이에요, 충혼탑. 우리 남산, 예, 온양의 자랑입니다. 남산 충혼탑. 네, 이쪽은 월남전쟁 참전 기념관. 아, 육군 맹호부대. 아, 저기 베트남 동상도 있네. 아, 베트남? Xin chào, cảm ơn. <laughs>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뜻입니다. 일동 차렷! 받들어! 충성! 해병대! 방위! 한 번 해병은 영원한 방위, 한 번 방위는 영원한 방위. 귀신 잡는 방위가 인사된다. 충성! 받들어! 쳐! 앞으로 카! 귀신 잡는 방위입니다. 누구나 방위를 갈 것 같았으면 나는 방위를 가지 않았다. <laughs> 아유, 정신병자야, 강진아 또라이야. <laughs> 아, 재밌네, 재밌네. 월남전쟁 청룡사. 훌륭합니다. 대단합니다. 멋있어요. 대단해. 아이고, 이것도 대신할 분이 계셔나? 유관순. 이야, 충혼탑. 예, 공격하라! 북한을 쏴라! 폭탄을 쏴라! 자유수호 위령탑. 아하. 참, 우리 유관순 열사님 같았고, 조국을 위해, 나라를 위해 희생하신 우리, 이런 훌륭하신 우리 6.25 참전용사님. 또, 감사합니다. 자, 진격하라! 이제 빨갱이 새끼들 개박살내. <laughs> 좋아. 아주 좋아. 자, 그러면 구경 다 하시나요? 자, 그럼 이쪽으로 한번 산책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충혼탑입니다, 남산. 에헤이. 아, 여기 또 산책로가 너무 좋아. 아주 뿅 간다니까, 뿅 가. 따라오세요. 너무 좋아. 오늘도 산이야. 어제 영인산 갔다 왔죠? 아, 산이 좋아. 지금 응달이잖아요. 아우, 공기 맑고 얼마나 좋아, 지금. 예? 좋죠?
같이 신청하세요. 동네 산책 한번 가보세요. 산 좋아요. 예. 이 나무 숲, 자연이 살아있다, 있지 않습니까? 아, 냄새가 너무 좋은 거 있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야. 너무 좋아. 우리 산에 가요. 아, 우리 즐겨요. 나이트 가요. <laughs> 자, 강진아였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건강 되십시오. 자, 남산입니다. 아산시. 안녕하세요. Thank you.